우리 함께 그 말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날마다 우리의 짐을 지시는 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짐을 가지고 산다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요. 제가 고등학교 때는 집에서 학교까지 시내버스를 타고 가는데요. 보니까는 한 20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20, 30분 걸렸는데, 고등학교 때 도시락을 2개, 3개 싸가기도 하고 저녁까지 <laughs> 야간 자습도 있고 그래서 그 책도 많고 그러니까는 가방끈이 정말 끊어질 정도로 무거운 가방을 들고 다녔습니다. 근데 또 이것을 버스를 타고 가야 되니까 얼마나 무겁겠어요. 그런데 매일매일 학교 가는 그 길에 버스를 타게 되는데 가끔 학생 가방 무겁지? 내가 좀 들어줄게 하시는 분들을 만나게 되면요, 좀 살았다 하면서 굉장히 고맙고 또 감사할 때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짐이 때론 너무나 힘들고 무거운데 잠시라도 우리가 짐을 누가 좀 맡아주고 또 이렇게 들어준다면은 굉장히 감사하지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는 우리가 날마다 우리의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이라고 말할 때에 이 짐이라는 것이 단지 내가 아주 무거워 이 정도의 짐이 아니라, 야, 이건 내가 구원받아야 될 짐이구나 라고 할 정도로 내가 해결하지 못하는 짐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인생에서 우리는 많은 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린아이나 또 어른이나 남자나 여자나 또 노인이나 모든 사람들이 정말 짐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어리다고 해서 사실 짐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어린 5살짜리에게 방에서 놀고 있는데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장난감을 다 치우고 이제 밥을 먹고 이 잠을 잘 시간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에게, 야, 이제 장난감 치우고 우리 저녁 먹고 잠잘 준비하자라고 얘기하니까 장난감을 치울 거 생각하면서 5살짜리가 뭐라고 이야기하겠습니까? 아이고 힘들어 죽겠네 <laughs> 그러는 거야. 이 5살짜리도요 자기 인생에 짐이 있다는 거야. 그런데 청소년 또 젊은 청장년 얼마나 짐이 많겠습니까? 또 우리가 인생을 오래 사는 분들도 인생의 짐도 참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해결하지 못하는 짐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되죠. 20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 하나님이시라. 사망에서 벗어남은, 사망에서.
우리 인생에서 가장 힘든 짐이란 것이 바로 이것 아니겠습니까? 사망의 짐이 나에게 얼마나 큰 무거운 짐이 되고 있는가. 우리는 하루하루 야, 좀 더 살아야겠다, 정말 건강하게 살아야겠다라는 심정으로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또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사망의 짐이라는 것은 누구도 피할 수가 없고, 이 사망의 짐을 생각할 때 우리는 두렵고 떨리는 그런 모습을 우리 안에서 종종 돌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사망의 짐을 내가 벗어버릴 수 있다면은, 그렇다면 우리가 얼마나 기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사망의 짐을 벗어버릴 수 있을까요? 누구든지 인생은 한번 우리가 사망의 순간에 다가오게 되는데, 이 사망의 짐을 벗어버린다는 것은 사실 우리에게는 불가능한 일이죠. 그런데 내가 사망의 짐이 아니라 대신 다른 것을 내가 얻게 된다면은 이 사망의 짐을 잊어버리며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였던 사도 베드로가요, 그는 용감하고 아주 씩씩하고 두려움이 없는 그런 사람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가 막상 위기를 당하니까 예수님께서 또 대상의 군병들에게 잡혀가시는 그 모습 보면서 처음에는 청년으로서 정말 아주 용기를 내봤습니다. 하지만은 그러나 예수님께 잡혀갈 때에 그는 피하고 숨고 또 예수님의 잡혀 계신 모습을 보기는 원하는데 그는 예수님의 제자라고 나서지도 못하면서 나는 예수님 모른다 부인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왜요? 죽음이 무섭다는 이 사망의 짐이 이 사도 베드로, 예수님의 첫 번째 제자였던 베드로에게도 굉장히 큰 짐이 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 내가 잡히면 죽을 텐데 나도 감옥 갈 텐데 하면서 이 베드로에게 두려움 때문에 예수님을 부인하는 실수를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요, 이 사망의 짐이 언제 벗어지게 됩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보게 되었을 때, 야, 그래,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는데 그 부활이 나에게도 임한다라는 그 부활의 소망을 가지게 될 때에 이 사도 베드로는 죽지 않는 인생이 아니라 비록 죽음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사망의 짐을 가지고 있지만은, 그러나 사망의 짐은 마치 잊어버린 것처럼 나는 부활의 소망만 바라보고 살 것입니다 라는 그런 인생의 자세로 살아가고 있더라. 그래서 대상과 관원들이 그를 잡아다, 야, 너 예수의 이름을 전하면 너는 잡아서 너는 죽을지도 몰라 라고 위협하고 협박할지라도 아니, 내가 지금까지 보고 들은 것을 내가 어떻게 말 안 하겠습니까? 나는 하나님께서 나의 육신을 죽이는 인생뿐만 아니라 나의 영과 나의 몸을 살리시고 죽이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나는 전하겠습니다 라고 담대하게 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베드로에게 그에게는 죽음이, 사망이 더 이상 짐이 되고 있지 않는 모습을 보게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 인생을 살아갈 때도 야, 나는 이거 하면은 난 죽을지도 몰라, 이렇게 되면 나는 아파서 병들지도 몰라, 얼마나 근심 걱정 많습니까? 그러나 오늘 우리가 베드로처럼 부활의 소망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나에게도 임하여서 나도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겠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사망에서 벗어남은 주 여호와로 말미암음이니라. 사망에서 벗어난다. 그래서 우리는 이 사망에서 벗어나는 은혜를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이 짐을 벗어날 수 있게 되더라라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또 보니까 우리는 어떤 짐을 짊어지고 있습니까? 21절에 그의 원수들의 머리 곧 죄를 짓고 다니는 자. 원수들이 죄를 짓습니다. 그런데 죄라는 것은요, 원수들만 짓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도 죄를 짊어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우리의 마음속, 또 우리가 하는 일, 우리가 하는 말, 여러 가지 정말 우리는 많은 죄를 짓고서 그 죄의 짐을 짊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사실 그 죄 때문에 어떻습니까? 마음속에 두려움이 있어요. 야, 내가 이 죄를 지었는데 이 죄를 짓고서 내가 정말 마음 편히 살 수 있을까? 야, 이거 나중에 벌 받으면 어떻게 될까? 얼마나 걱정이 되는지요. 제가 미국에 처음 와서 이제 자동차를 사고 운전하게 되는데, 이제 도로 주행은 처음이라 긴장합니다. 또 한국에서 달리 전부 길 이름이 영어로 돼 있으니까, 표지판이 돼 있으니까 긴장해가지고 야, 이거 어떡하지 하면서 가다가 그만 제가 속도를 좀 빨리 밟았어요. 그랬더니 저하게 돼서 막 삐삐 하면서 경찰차가 <laughs> 달려옵니다. 시골이었지만은 그러나 처음 미국에 와서 온 지 한 달도 안 돼가지고 경찰차에 스탑을 요청받고 티켓을 받아서 야, 뭐라 영어로 잔뜩 써 있는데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근데 그냥 벌금 내시오 하는 것도 아니고 당신 몇 월 며칠까지 재판을 받으러 오시오. 그러니까 한 번도 재판장에 갔던 사람이, 가지 않았던 사람이 그거 받으니까 얼마나 마음이 두려운지요. 젊은 학생이 이제 막 그거 받고서 이제 한 달 정도 기간 남았는데 야, 혹시 미국 와서 이거 감옥 가는 거 아니야 하면서 막 걱정하고 이 사람 저 사람 물어보고 어떻게 됩니까? 얼마나 마음이 무거웠던지요. 근데 막상 재판장에 가서 판사 앞에 아, 이렇게 이렇게 해서 했습니다 하고서 아, 그래 그러면 이렇게 벌금 내시오 하니까는 아직 그 다음부터는 마음이 편해졌어요. 야, 이렇게 내가 죄값 치르면 되는구나. 여러분, 우리가 죄의 값을 치르기 전까지는요, 사실 누구나 모든 사람이 두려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죄의 값을 우리는 정확히 알지 몰라요. 우리가 남의 물건 훔쳤다든지 물건을 깨뜨렸다든지 부서뜨렸다든지 그러면요, 이 물건 값이 있잖아요. 그것만 보상하면 돼요. 그런데 우리의 죄라는 것은 그 죄의 값을 우리가 매길 수 없는 거예요. 야, 이 정도면 되겠지라고 생각하는데 죄의 값은 성경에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죄의 값은 사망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야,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생각하고 내가 치를 수 있는 죄의 값이 아니라는 거죠. 이거는 정말 내가 상상하지 못한 값이고 내가 치를 수 없는 사망이라는 값을 치루어야 내가 죄값을 치를 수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죄값을 치르지 못하니까 또 너무나 너무나 큰 값이니까 어떡하지 걱정하고 두려워하고 있는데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야, 걱정하지 마라, 근심하지 마라, 나와 함께 나의 멍에를 매면 너는 자유롭게 될 것이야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니, 자유를 주시면 너는 그냥 자유다 하면 되는데 왜 우리에게 주님의 멍에를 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나 혼자선 치를 수 없는데 주님께서는 주님의 멍에를 매라고 하시는데, 여러분, 멍에라는 것은 소나 짐승들이 마음대로 자기 마음대로 움직이지 못하고 일을 잘 시킬 수 있도록 씌우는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주님의 멍에는 다르다는 거예요. 왜? 옛날에 예수님 당시의 멍에는 하나 나만 씌우는 멍에가 아니라 쌍둥이죠. 두 개가 붙어 있는 멍에라는. 그래서 혼자 끌고 가는 멍에가 아닙니다. 두 개가 멍에가 있어가지고 보통 우리가 엄마 소, 아기 소 있으면 어린이 소 있으면은 그 두 소가 끌고 가지 어떻습니까? 어린 소는 그냥 멍에 걸치고 가는데 정말 일하고 끌고 가는 것은 누가 합니까? 엄마 소가 끌고 가는 거야. 그렇게 이 두 멍에가 있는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 야, 내가 너를 끌고 갈게. 어디까지? 천국까지. 내가 너를 인도할게. 왜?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길로 인도갈게. 근데 너는 그 멍에 걸치기만 하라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끌고 가지 않습니다. 우리는 힘들게 하지 않습니다. 단지 주님의 멍에 같이 함께 걸치기만 하면은 주님께서 끌어주시고 인도하시고 도와주셔서 천국까지 갈 수 있는 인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값을 다 치르신 거예요. 야, 너는 나의 멍에를 매라. 그러면 너는 그냥 천국 가는 거야 하면서 우리를 끌고 가시는데, 우리가 이 죄값을 주님을 통해서 어떻게 합니까? 용서함 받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더라라는 것이면, 내가 멍에를 끌고 가야 된다, 내가 힘을 써서 갈아야 된다, 그러면요 너무나 힘들고 고통스러운 인생이에요. 그런데 나는 그냥 주님의 멍에에 걸치기만 하면은, 그냥 갖다 대기만 하면은 주님께서 끌어주시니까 얼마나 자유롭고 얼마나 편한 인생 되겠습니까? 오늘 저희분들의 인생에서도 주님, 나는 나의 죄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나는 제 죄값을 치를 수 없습니다. 오늘도 십자가 달리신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은혜로 내가 의의 옷을 입고 오늘도 은혜 가운데 살아갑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사망의 짐도, 우리는 죄의 짐도 다 해결받는 인생을 살고 있더라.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는데 어떻게 합니까? 야, 너는 이제 죄와 사망에서 나의 원수가 아니거나 너는 나의 자녀다, 내 백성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 백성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은 너희의 짐을 내가 날마다 너의 짐을 져주니까 걱정하지 마라. 어떤 짐도 있습니까? 보니까는 원수라는 짐이, 원수. 우리가 의롭게 살아가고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지만은 때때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사단의 공격, 원수가 우리 앞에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근데 그 원수는 어떤 힘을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보다는 굉장히 큰 힘을 가지고 있어요. 세상 권세를 드니고 얼마나 큰 힘을 가지고 있는지요. 그래서 마치 우리가 애굽이나 아람이나 너 아시아 이런 정말 큰 나라의 강력한 군대와 권세가 있는 것처럼 사단은 큰 힘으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모습 보고서 야, 무섭구나, 너무나 그들은 너무 힘이 크고 난 힘이 약하다면서 얼마나 두려움을 떨고 있습니까? 그런데 12절 말씀 보니까, 22절 말씀 보니까 뭐예요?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그들을 바산에서 돌아오게 하며 바다 깊은 곳에서 도로 나오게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그들이 힘은 강력한데 그런데 그들을 우리는 감히 공격할 수 없어. 왜? 때로는 보니까 아주 깊은 산골 계곡에 있고 아주 높은 지대에 있고 때로는 마치 땅속에 지하에 있는 것처럼 숨어 있는 것처럼 얼마나 요새 같은 곳에 있는지 우리가 그들을 찾을 수도 없고 무너뜨릴 수 없는 강력한 모습을 가지고 있더라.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그 높이 있는 자들을 무너뜨리시고 또 깊은 곳에 숨은 자를 끌어내셔가지고 하나님께서 멸하신다라는 그런 말씀을 보여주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요즘 우리가 세계의 전쟁을 보게 되면요, 참으로 놀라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야, 우리가 전쟁이라면은 땅속 깊이 파가지고 들어가 보니 살 수 있어 하면서 어떡합니까? 많은 그런 원수들, 대적들이 땅속 깊이에 요새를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보니까 아무리 땅속 깊이 또 요새를 만들어도 땅속에 들어가서 터지는 벙커버스라는 그런 새로운 또 폭탄들이 있더라고요. 야, 그러니까는 땅속에 숨어있고 지하 요새를 만들어도 그 속에 들어가서 또 끄집어내는구나. 마치 하나님께서 파산에서 돌아오게 하고 깊은 곳에서 나와서 끌어가지고 하나님 벌리시는 것처럼 하나님 심판하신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 안에서 주의 백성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우리의 원수들을 그렇게 골라내시니까 오늘도 우리는 걱정하지 않는 인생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무엇을 의지하고 나갈 것인가? 그래, 나를 도우시고 나를 위해 싸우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가야 되지 않겠는가? 그러니까 우리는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어린 다윗이 목동이었던 사람이 골리앗 장군을 만날 때에 무엇을 가져갔습니까? 물맷돌 5개 가져간 거야. 그럼 휙 돌리면서 야, 나 돌 맞아봐라 하면서 이 골리앗 장군 앞에 나갑니다. 얼마나 어이없는 행동이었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그 큰 골리앗 장군, 큰 칼과 큰 창을 가지고 또 큰 방패를 가지고 있는 골리앗 장군을 전혀 무서워하지 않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 다윗은요, 보니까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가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내게 갑옷이 있다면은 야, 나는 정말 두려움의 짐을 벗어버릴 수 있을 거야. 나는 큰 칼과 창 가지고 있으면, 큰 방패를 가지고 있으면은 나는 두려움의 짐을 벗어버릴 수 있을 거야. 하지만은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은 아무런 쓸모가 없다는 거야. 내가 비록 칼과 창과 방패가 없을지라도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그 확신 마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에 모든 두려움이 떠나가고 나에게는 고작 물맷돌 5개만 있을지언정 우리가 담대하게 나가서 또 그리고 거기에서 승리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제 인생은 하나님, 나에게 가진 것은 물맷돌 5개도 안 되는 연약한 인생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이 순간에도 나는 다윗처럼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가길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럴 때 우리도 다윗처럼 야, 블레셋 또 골리앗아 까불지 마라. 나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간다. 우리 담대 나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까? 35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이여 위엄을 성소에서 나타내시나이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때때로 세상에서 하늘에서 천둥과 번개를 내리치시고 또 우박을 내리기도 하시고 비로 홍수를 일으키기도 하시고 때로 화산을 폭발시켜서 불바다를 만드시는 하나님이기도 하십니다. 그러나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는 어떤 은혜인가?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은 어디에 있을까? 물론 세상의 천재, 지변, 또 재앙을 일으켜서 하나님의 권세를 보여주기도 하십니다. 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바라고 소망하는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은 바로 어디에서 나타낼까요? 보니까는 하나님의 위엄은 바로 성소에서 나타나더라. 하나님께서 임재하신 성전에서 나타나는데 그 성전에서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위엄을 경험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성전에서 무엇을 합니까? 성전에서 하나님께 기도드립니다. 그러면 기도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심으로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하나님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듣고 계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나타내시고 보여주고 계시더라. 때때 우리가 기도해 하나님, 하나님 도대체 살아계십니까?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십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께 구할 때가 있습니다. 왜? 우리의 삶 가운데 안 보이거든요. 잘 안 나타나거든요. 그런데 기도의 응답이 될 때 우리는 어떤 확신입니까? 야, 역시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 인생을 도우시라는 것을 우리는 확실하게 깨닫지 않습니까? 여러분, 주의 성소에서 기도의 응답을 날마다 체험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위엄을 느끼고 확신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우리 하나님의 성소에서 무엇을 씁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에서 지치고 힘들고 소망 없는 인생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위로를 얻게 되고요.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소망을 얻게 되는 거예요. 힘을 얻게 되는 거예요. 야, 내가 세상에서 막 얻어맞은 것처럼. 그런데요, 주의 성소에서 하나님 말씀을 들으니까 너는 바로 내 자녀야. 너는 내 아들과 내 딸이야. 너는 그렇게 세상에서 맞고 다닐, 세상에서 무시당할 존재가 아니야 하면서 하나님께 우리를 위로하십니다. 또 힘을 주십니다. 능력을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충전되어서 세상에 나갈 때는 어떤 모습으로 바뀔 수 있을까요? 세상에서 사단이 우리를 또 공격합니다. 매일같이 공격합니다. 그런데 성소에서 능력을 입고 성소 힘을 얻은 주의 성도가 다시 세상에 나갈 때는 사단아 까불지 말아라. 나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사랑하신 자녀야. 그리고 나에게 예수의 권세와 능력이 있어 하면서 사단아 물러가라 선포할 수 있는 담대한 인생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주의 성소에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과 축복과 권세를 받지 않으면요, 세상 매일같이 나는 나약한 존재구나, 나는 사단의 권세 앞에 힘없는 존재하면서 매일같이 얻어맞고 아이고 아프다 아프다만 하지 한 번도 사단아 물러가라 선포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매일같이 주의 성소 안에서 성령 충만하고 주의 영으로 주시는 힘과 능력이 재무장된 사람 어떻습니까? 담대하게 세상에 나가서 힘을 선포하고 능력을 선포하고 예수의 권세 선포하고 말미암아 사단이 까불지 못하는 그런 인생을 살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이 주의 성소라는 것은 주의 말씀 안에서 주의 능력 안에서 우리가 재무장되고 다시 얻어서 세상에 나갈 수 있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야, 이곳을 우리가 함부로 할 수 없는 것이구나. 주의 위엄이 그럴 때 바로 나타나는 것이요, 하나님께서 이 지치고 힘들고 얻어맞은 같은 이 나약한 인생을 여기에서 마치 새롭게 개조해가지고 보내시는 것처럼 세상에 보내시니까 이곳이야말로 얼마나 놀라운 것입니까? 여러분, 주의 성소 안에서 우리가 날마다 기도의 응답을 받고 힘을 얻으시고 주의 성소에서 성령 충만을 말미암아 능히 모든 세상의 영적 공격을 다 이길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 오늘 말씀처럼 뭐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날마다 우리의 짐을 짊어지신 하나님이세요. 나는 걱정도 근심도 두려움의 짐을 이제는 짊어지고 있지 않습니다. 물론 짐은 있어요. 가지고 있어요. 상황과 환경이 바뀌지 않았어요. 그러나 나는 마치 짐을 하나도 안 지고 있는 것처럼 나는 걱정하지도 않아요. 두려워하지도 않아요. 마음속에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가지고 살아가는 인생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희도 정말 날마다 우리의 짐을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대신 하나님의 주시는 위로와 평강과 능력으로 살아가는 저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먹을 것과 마실 것과 입을 것과 모든 삶의 짐들이 우리를 누르고 있고, 죄의 문제가 짐이 되어서 우리를 누르고 있고, 사망에 대한 걱정과 근심이 우리를 힘들게 하고 있는 세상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 참된 구원이시요 능력이시요 힘이 되시는 하나님 우리의 함께 하심을 믿고 더 이상 이 짐 때문에 고통스러워하거나 걱정하거나 두려워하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오늘도 우리 모두 사랑하는 주의 성도들 예수님의 멍에를 함께 메고 나아가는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짐을 대신 짊어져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도와주시고 밀어주시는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 능치 못함이 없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세상에서 형통하게 하시고 천국까지 주의 도우심을 얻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아직도 세상에서 인생의 짐을 놓고 두려워하고 있는 인생이 얼마나 많은지요. 오늘도 그들을 찾아가 주시고 그들을 위로하시고 그들을 도와주셔서 정말 세상에서 무거운 짐을 짊어지는 그들이 주님께 맡김으로 말미암아 우리와 함께 참된 구원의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주의 성소에서 우리도 하나님의 위엄을 바라보고 느끼고 체험하길 원합니다. 날마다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발걸음이 주의 성소를 향하게 하시고 그 안에서 기도 응답을 받게 하시고 그 안에서 말씀으로 약속과 위로와 소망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우리가 매일매일 세상에 살아갈 때에 조금 더 두려워하지 않는 인생, 조금 더 기죽지 않는 인생, 오히려 담대하고 주의 이름을 선포 말미암아 승리한 인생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